소원일 수밖에 없는 게 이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, 진짜. 제가 지금 데뷔를 이천십삼 년도에 해서 계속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고 지금 이런 순간까지도 팬들, 우리 헤이니즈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엄청 이 자리에 또 못 오신 분들도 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고, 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산불 피해 때문에 못, 못 올라오신 분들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참 생각이 많았어요. 오늘 뭐 웃고 이렇게 떠들고 우리끼리 하하호 하는 게 맞을까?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있었는데, 그래도 제가 내린 결론은 그래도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어쨌든 그걸 몰라서 여기 온 게 아니, 오신 게 아니거든요. 여기도 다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, 최선을 분들한테 오신 분들한테는 어, 멀리서 지방에서 오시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또 밤 꼬박 새서 오신 분들 있고, 어, 바쁜 스케줄 쪼개서 옮겨서 오래전부터 연차 내서 뭐 되게 다양하게 알고 있어요. 저, 저도 뭐 팬분들과 여러 가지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많이 있는 건 아니어서 팬카페에서도 열심히 보고 있고, 근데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소원을 빌 수 있는 건 오신 분들도 그렇고 못 오신 분들도 그렇고 저는 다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분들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분들께서 부디 무탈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. 그게 제일 저는 바라는 거 하나. 저랑 여러분들이 무탈, 무탈하자 이거 하나고, 뭐 예전에는 아 좋은 일 생겼으면 좋겠어요, 잘 됐으면 좋겠어요, 근데 이것도 있었는데 그냥 무탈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거 하, 그거 그게 뒷받침이 되고 먼저 이루어져야 그 다음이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아, 이런 말 좀 이상할 수 있는데 봉변을 당하거나 사고를 당할 수 있는 모르는 게 인생이기 때문에 어, 하루하루 그냥 감사하면서 사는 거? 네, 그거 소원 빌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리 여기 계신 헤이니즈 분들 그리고 또.